우리 어린 친구들도 즐기러 왔어요? 십 킬로미터 뛰었어요? 아유, 그래요. 네, 솜사탕 먹으면서 즐겨주세요. 배도성이가 어느 순간부터 좀 더 힘들어졌어요. 사실 마라톤 시상이 끝나면 가야 되는데 어, 우리 팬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연까지 또 이렇게 진행을 하게 돼서 힘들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 정말 오늘 출연하신 분들, 무대에 서는 사람들은 그래요. 밥보다 더 좋아하는 게 뭐냐? 바로 박수와 함성입니다. 아, 난 이 박수 함성 받으면은 밥 안 먹어도 배부르고 흥이 납니다. 네, 아유, 우리 김문남 형님 대단하십니다. 칠순이 넘으셨는데도 늘 아령 들고, 네, 지구본 이고 이렇게 지고 마라톤 하시는데 대단하시네 정말. 네, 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여기는 무대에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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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준비가 됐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 무대에 서는 사람들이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렇죠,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 공연팀은 한 글자로 표현할 수 있어요. 흥! 흥이 넘치는 아홉 명의 소녀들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모모랜드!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네, 서울국제마라톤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께 인사 드리겠습니다. 둘, 셋!
개철 티켓! 안녕하세요, 모모랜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태아입니다. 반갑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햇살보다 빛나는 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리더 혜빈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아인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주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막내 낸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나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데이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모랜드 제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laughs> 그죠?
네네네.
네, 오늘 되게 좋은 어, 마라톤이었길 바라고 저희는 다음 무대로 어마어마해 EDM 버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 같이 즐겨주세요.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저희가 아쉽게도 오늘 마지막 곡 한 곡을 남겨두고 있어요. 아, 아쉬워. 혹시 무슨 곡인지 아시나요?
아시나요?
맞아요.
<laughs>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어마어마해랑 많은 무대를 보여드렸는데 마지막으로 모든 분들에게 좋은 기운이 뿜뿜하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뿜뿜을 들려드리도록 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모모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뿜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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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뿜.
뿌이뿌이뿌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수고했어요.
와.